이랏샤이마세. 어서오십쇼! 들어보시죠. 한 번에 드셔야 풍미가 더 좋습니다.
뭐냐고 불안하게.
부드러운 식감이 특징이라 천천히 한번 즐겨보시죠.
진짜 먹어? 진짜 먹는다?
오늘 메뉴와 잘 어울리는 콜라입니다.
제로콜라 없어? 아. 어? 아. 야, 근데 너 오늘 무슨 날이냐? 뭐 잘못했어? 왜 저래?
콘치즈 불닭 킬바사 올려드리겠습니다.
와, 비주얼 대박.
잠시만요. 장갑을 착용 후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어.
아, 아니. 아니요. 이렇게 말아서 드셔야 합니다.
나보고 이거 지금 먹으라고? 이게 맞나?
살아있는 이 순간 컷!
아, 진짜 컨셉 토 나오네. 아! 아! 밥맛 다 떨어지네.
맥주 올려드리겠습니다.
너 진짜 싫다.
메인 메뉴 준비해드릴까요? 오늘 구운 신선한 삼겹 불닭쌈입니다.
아, 또 왜?
삼겹살과 곁들여 먹어야 더 맛있습니다.
아니, 근데 왜 불닭만 나와? 다른 거 없어요?
아, 없어. 아우, 아우, 다리 저려.
야, 근데 이게 뭔 설정인데?
근데 솔직히 어땠어?
이거?
대접받는 느낌 들고 막 기분 좋았지?
역겨웠는데. 응.
불닭 오마카세 하면은 대박 날 것 같지 않냐?
내가 피드백 한번 해줘?
해봐. 솔직히 완벽하잖아.
너 근데 오마카세 안 가봤지?
언제 피드백?
적어.
저거하고.
아,
너는 지금 남들 다 아는 레시피로 하잖아. 뭔가 너만의 색다른 게 있어야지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.
뭔데?
가장 중요한 게 뭐냐? 저거!
응.
주방장 비주얼이 너무 안 좋아.
아이씨.
아니 저 꽉 끼는 모자는 뭐고 리본은 너가 웨이터야? 뭐 집사야? 아니 손님 눈도 생각 좀 해줘야지. 무슨 밥맛 다 떨어지게. 어우.
맛은?
맛은 당연히 있지. 맛있는 걸로만 다 해놨는데.
돈 진짜 많이 벌 것 같지 않냐?
너 진심으로 하는 소리야?
어, 진심인데?
너 그냥 그 돈 나한테 기부해.
뭔 소리야. 돼지처럼 다 먹어놓고.
이렇게 이쁜 돼지가 있니?
장난이고. 너 생일이었잖아.
야, 생일이 며칠이 지났는데 이제 챙겨주냐?
챙겨줘도 난리야.
이게 끝이야?
기다려.
오, 뭐야? 뭘 준비한 거야?
아, 생일 축하했다.
이거 뭐야?
집 가서 열어봐. 빨리 꺼져. 나 이제 이거 먹고 치운 다음에 헬스 가야 돼.
알았어. 야, 고맙다. 잘 먹었다. 아, 지 모자는 왜 줘? 에이, 정성스럽게 싸놨네. 에이.